부가세법상 거래 징수와 세금계산서 발급에 대한 설명이다. 옳은 것을 구하는 문제네요. 첫 번째, 세관장은 수입하는 자에 대해서 수입하는 자에게, 즉 아, 개인이건 사업자이건 아, 모두 아, 부가세를 거래 징수해야 됩니다. 따라서 수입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되는 거죠. 이게 맞는 표현이죠. 그 다음에 법인 사업자와 직전연도 사업종별 재화 및 용역의 공가액의 합계액이 아, 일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를 의무 발급해야 된다. 요게 잘못돼 있죠. 결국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서는 삼억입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아, 우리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 대상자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서는 이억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우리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아, 대상이 되는 겁니다. 아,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이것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대요. 우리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를 신청하는 조건을 묻는 거죠. 이때 공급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부터 아, 일 년, 이게 아니죠. 육 개월 이내에 아, 거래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하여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과세기간의 종료일부터 몇, 몇 개월? 육 개월 이내라는 거, 요거 일 년 이내 잘못됐죠. 그 다음에 아, 사 번은 이것은 월 합계 세금계산서죠. 따라서 일여거래 공급가액을 합계하여 해당 월일의 말일을 작성일자로 하는 것은 맞습니다. 근데 언제까지? 다음 달, 아, 속하는 달에 다음 달 십 일까지 이렇게 그래서 이걸 십 일이라고 표현하죠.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.